내가 통제하다 해킹당하면 어떻게 돼요? 제가 문과라서 <laughs> 그건 개발팀이 할 얘기죠. 그래서 막 이렇게 하면 너무 재밌지 않을까요? 그걸 어떻게 구현하죠? 그건 니들이 할 일이지. 나 같은 문과한테 뭘 기대해요? 친구들이랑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귀신 얘기가 나왔어. 여러분들은 귀신이 있다고 생각해요? 없다고 생각해요? 이렇게 물어보면 조금 질문이 저차원적이죠. 귀신이 뭐라고 생각해요? 거기에 대해서는 좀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이건 내 망상이에요. 영혼일 수도 있고 뭐 악귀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일 수 있겠지만은 저는 타임머신 작동 오류 같은 거라고 생각했어, 한동안은. 그러니까 뭔가 사람인 것 같으면서도 사람이 아닌 것 같은 그런 형체를 우리가 볼 때가 종종 있잖아요, 사람들이. 뭐 그러면은 저게 뭐냐라고 할 때 미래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이렇게 왔는데 뭐 투명 필터 같은 게 있다거나 혹은 이동할 때에 뭐 활용해야 하는 기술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순간적으로 고장이나 오류를 일으켜서 저게 사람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 형태로 좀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최근에 좀 제 공상을 좀 디벨롭을 해봤는데 요즘에는 이 생각이 좀 꽂혀 있어요. 그래픽 버그가 아닐까요? <laughs> 나는 이 생각이 되게 설득력이 있고 재밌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게임 하다가 이게 버그가 발생하잖아. 요 자리에 요 픽셀이 들어갔었어야 됐는데 이게 코딩 오류라는 거지. 어, 요쪽 거랑 요쪽 거랑 뭐 블럭이 바뀌었다 그래야 되나? 이제 그런 식의 버그가 아닐까. 그럴 수 있지 않아요? 렉 걸린 거. 어, 그러니까. 어. 또 어쨌든 간에 시뮬레이션 게임이 계속 플레이 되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거니까. 귀신이 이렇게 탁 있다가 없다가 뭐 이렇게 하잖아. 그런 생각을 해봤어. 그래서 시뮬레이션 게임이라는 얘기를 또 하다가 다시 친구들이랑 하게 된 얘기인데, 우리 요즘에 제일 관심 있는 건 뭐예요? 저속노화, 안티에이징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안을 하나 할 수 있겠죠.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 날이 한 삼십 년 남았어요. 근데 가까운 미래로 가면은 뇌에다가 이렇게 하이바를 꽂아가지고 매트릭스처럼 캡슐에 누워있고 뇌파로만 그 시뮬레이션 게임에 접속을 해서 게임 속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개발이 되겠죠. 이제 육십 살이 됐어요. 몸이 힘도 없고 병들고 막 이렇게 우울하겠죠. 근데 그 게임에 접속하면은 스물세 살의 나로 살 수 있어요. 근데 그건 진짜 삶은 아니긴 해. 근데 먹고 마시고 즐기고 느끼고 하는 모든 것들은 어쨌든 뇌파에 쏘기 때문에 현실 세계에서 느끼는 거랑 똑같아요. 대신에 내 육체는 캡슐에 집어넣고 죽을 때 화장할 때 꺼내기 전까지는 거기서 못 빠져나와요. 여러분 육체는 반납해야 돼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게임을 하러 캡슐 속에 들어갈 거예요, 말 거예요? 난 들어갈래. 얼만가요? 비쌀걸요? 그게 진짜 삶일까? 진짜 삶은 아니야. 근데 내가 커스텀 다 할 수 있어요. 과거의 젊은 나로 그대로 산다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은 게임의 특징이 뭐예요? 현질만 하면은 옵션을 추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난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육십 세가 돼서 그 게임 계정을 만들어가지고 거기 게임에 접속을 하는데 나 그대로는 조금 자신 없고 또 아이큐, 나의 키, 나의 얼굴 이런 거를 조금 더 이제 현질을 좀 하고 싶기 때문에 그 금액을 지금부터 좀 벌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일 초의 고민도 안 하고 들어갈 거예요. 안 들어가요.
게임 하다가 현타 오면 로그아웃 못하는 건가요? 못해요. 내가 죽기 전까지 내 생각이 남아있으니까 한번 해볼 만한 듯. 지금까지 기억들은 다 있어요. 근데 내가 젊은 내가 되는 거고 게임 속에 구축된 거의 대한민국이라고 해도 좋을 어떤 내가 살아온 배경과 유사한 배경 속에서 게임을 시작을 하겠죠. 거기서 다시 살아가는 거지. 거기서. 게임에서 죽기도 하나요? 게임 속에서 살아있는 게 아니고 기계 장치를 통해서 접속해 있는 거니까 누워있는 할아버지인 나의 수명까지만 살 수 있겠죠. 근데 적어도 뭐 캡슐 안에 누워있으니까 뭐 교통사고를 당한다거나 뭐 그런 일은 없겠죠. 현실 친구가 거기서도 친구인가요? 나를 알아보나요? 설정할 수 있죠. 중간에 쉴 수도 있나요? 아니요. 인생은 타임이 없잖아. 이게 쭉 흘러가잖아. 계속 흘러가는 거야. 접속 시작하면 이제 쭉 가는 거예요. 이렇게 그냥. 근데 이게 다른 유저들도 있는 거예요? 아니면 전부 엔피씨예요? 전부 엔피씨예요. 내 친구, 뭐 내 가족 전부 다 엔피씨예요. 근데 똑같아요. 말하고 느끼고 내 주변 사람들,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의 성격 똑같아요. 그리고 현실을 좀 더하면 돌아가신 어머니도 살릴 수 있어요. 죽은 우리 뽀삐도 살릴 수 있어. 뽀삐가 안 늙고 계속 나랑 살 수 있어. 우리 엄마도 젊고 건강했을 때 나보다 나이가 많아야 되겠지. 나는 스무 살, 우리 엄마는 오십 대 중반. 뭐 내가, 내가 그렇게 설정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아니면 우리 엄마가 더 젊어도 되고. 그러면 이제 엄마도 안 늙고 계속 나랑 같이 사는 거야. 아프지도 않아. 왜냐면 다 가짜니까. 아니 일 인 플레이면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줘요. 소셜 게임도 아닌데 그 게임 회사가 돈을 벌겠죠. 그 게임 회사가 돈을 엄청나게 벌지 않겠어요? 내 생각에 뭐 구글이나 애플이 지금 정도로만 성장하면 나중에 오티티 서비스처럼 시행하지 않겠어요? 그 사람들 돈에 미친 사람들이잖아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돈을 징수를 하겠지. 거기 코로나 터지나요? 뭐 터지게 하고 싶으면 해. 그 나는 만약에 그 게임에 접속하면은 뭐 세상에 아픔이나 뭐 재난 같은 건 없었으면 좋겠어. 근데 재난이 있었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설정을 집어넣어. 왜 그렇게 하고 싶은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하고 싶으면 해. 뭐 대한민국에 뭐 쓰나미가 밀려온다. 뭐, 뭐 그런 설정이 재밌을 것 같으면 뭐 집어넣어. 그, 그, 그러면 자기한테는 뭐 그게 재밌겠지 뭐. 육십 세쯤이면 진짜 하고 싶을 것 같은데요. 부모님이나 주변에 이미 못 만나는 사람이 꽤 많을 텐데. 거기서 돈 안 벌어도 되나? 돈 벌어도 돼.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지. 왜냐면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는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 접속해 있는 동안은 밥을 먹는 거는 그냥 이제 어떤 상징이고 실상 밥을 안 먹어도 뭐 죽진 않잖아. 그냥 좋은 꿈만 꾸다가 죽겠다는 거잖소. 오, 엄청 심플한 설명이다. 맞아요. 육십 세에 반 이제 죽은 상태가 되어 있는 거고 실제 나의 남아있는 수명 동안 내가 원하는 꿈을 꾸다가 죽는 거죠. 남친들이랑 사귈 수 있는 거죠. 내 전남친이랑 전전남친 둘이 섹스 시킬 수도 있고 복수를 할 수도 있고 뭐 그거 다 자유지 뭐. 아니 그냥 다 자유라니까. 그럼 난 일처 다부제 설정할래요. 어, 뭐 하면 되지 뭐. 그래서 삼십 대 후반 아저씨들끼리 술 취해가지고 이 얘기를 끝도 없이 했다. 할 건지 말 건지, 한다면 어떻게 할 건지, 어떤 설정을 부여할 건지 생각해봐. 과학기술은 무지막지한 속도로 발전하고 있어요. 지금 그 일론 머스크 성님이 지금 칩을 지금 머리에 넣니 말니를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. 그런 시대가 안 올 것 같아요? 난 나 사는 동안 올 수도 있다고 봐요. 그래서 나는 그 서비스를 결제하기 위해서 돈을 좀 모아야 되겠어. 뉴럴링크로 다 조종당할 것 같아요.
내가 다 통제할 수 있는 게임은 재미가 더럽게 없더라고요. 어, 그거 굉장히 설득력 있는 얘기네요. 결국에 모든 그 설정 값을 내가 다 세팅을 할 수 있으면은, 중간중간에도 바꿀 수 있으면은 그거는 별로일 것 같다. 초기 설정해놓고 그냥 쭉 삶이 굴러가는 걸로 할까요? 생각 못한 부분인데 어, 그게 맞는 것 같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프리셋이 있고 뭐 내가 스물셋으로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. 그러면 몇몇 개만 이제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게임 시작하면 이제 흘러가는 거지. 난 내가 다 통제할 때 재밌던데. 아, 그래요? 지티에이 할 때 미션 안 하고 사람 죽이는 그런 스타일이신가요? 내가 통제하다 해킹 당하면 어떻게 돼요? 제가 문과라서 <laughs> 그건 개발팀이 할 얘기죠. 그래서 저는 아이디어 회의에서 이제 이딴 얘기만 하고 있죠. 막 이렇게 하면 너무 재밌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이제 개발팀에서 그걸 어떻게 구현하죠? 그건 니들이 할 일이지. 나 같은 문과한테 뭘 기대해요? 난 몰라요, 그런 거. 난 그런 시스템적인 건 몰라요.